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걷기 운동이란, 걷기 운동이 좋은가, 걷기 운동이 안 좋은가, 걷기 운동이 좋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료들을 보시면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걷기 운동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전문가들이지요. 제가 치료해 본 결과는 허리디스크에는 무조건 걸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걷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상적인 걷기는 수영장에서 걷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론이죠. 우리가 수영장까지 가야 되고 수영장에서 걷고 다시 와야 됩니다. 이거 하는 동안 또 악화됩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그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걷는 건 집에서 누워 있다가 잠깐 일어나서 10분, 15분 동안 걷고 아파지면 다시 집에 와서 눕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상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걷기를 할 때 시간을 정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형편이 되신다면 이 걷기 운동을 일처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아파트다라고 하면 아파트에서 누워 있다가 아파트 주변을 10분에서 15분 동안 약간 참을 수 있을 정도의 통증이 있을 정도까지 걷고 다시 집에 와서 눕습니다. 그리고 누워 있고 나서 또 통증이 좀 줄어들면 또 바로 가서 또 걷습니다. 이걸 오전에 몇 번, 또 오후에 몇 번, 저녁에 몇 번 이렇게 나눠서 해주시면 됩니다. 직장을 다닌다 라고 하시면 직장에서도 자주 일어나서 조금씩 걷고 다시 앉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아주 심하신 분들 있죠. 내가 집에서 움직이지 못한다 라고 하면 누워있다가 집에서 마루를 살짝 걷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집에서 걷는 운동법에 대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치료하시면, 열심히 걸으시면, 대신 시간을 정말로 쪼개서 잠깐 걷고 눕고 잠깐 걷고 눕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제가 치료해 본 결과는 아주 가장 좋았던 결과물들이 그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허리디스크 치료를 위해서는 저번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 자주 걷는 겁니다. 그게 정말로 중요한 생활관리입니다. 기억하시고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